이 제품은 Magcubic 초단초점 HY 사백오십 프로젝터입니다. 이 프로젝터는 자동 오프셋과 함께 팔 케이, 포 케이, 천팔십 피 해상도를 지원해 화질이 정말 뛰어납니다. 구백 ANSI 루멘 밝기로 어떤 환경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죠. 특히 비티오 점 사와 와이파이 육 지원 덕분에 무선 연결이 아주 간편합니다. 전자 초점 기능도 있어 원하는 화면 크기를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내장 스피커가 있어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괜찮은 사운드를 즐길 수 있고 리모컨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조작도 편리하네요. 총평하자면 Magcubic HY 사백오십은 뛰어난 화질과 편리한 기능들이 조화를 이루는 매우 만족스러운 프로젝터입니다. 가정에서 영화 감상이나 게임을 즐기기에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Magcubic의 포케이 안드로이드 십일 프로젝터입니다. 이 프로젝터는 네이티브 천팔백 피 해상도를 지원하며 삼백구십 ANSI 루멘의 밝기로 뛰어난 화질을 자랑합니다. 고객들이 특히 좋아하는 점은 두 가지 와이파이 육과 블루투스 오 점 호환성입니다. 덕분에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이 원활해 사용이 편리하죠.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어 조작도 쉽고 내장 스피커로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괜찮은 음질을 제공합니다. 무엇보다 휴대성이 뛰어나서 집뿐 아니라 야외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이 프로젝터는 영화 감상이나 게임에 최적화된 선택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Magcubic 네이티브 천팔백 피 육백오 ANSI 포케이 안드로이드 십일 엘 영일팔 프로젝터입니다. 이 프로젝터는 정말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. 자동 keystone 기능 덕분에 설치가 간편하고 화면 왜곡 없이 깔끔하게 영상을 즐길 수 있어요. 특히 육백오 안시의 밝기는 야외에서도 선명한 화질을 보장합니다. 내장 스피커도 꽤 괜찮아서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사용할 수 있죠. 게다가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육 지원으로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이 용이해요. 리모컨까지 포함되어 있어 사용 편의성도 뛰어납니다. 전체적으로 이 프로젝터는 휴대성과 성능을 모두 갖춘 멀티미디어 기기로 추천할 만합니다. 야외 영화관이나 프레젠테이션을 위해 고민 중이라면 이 제품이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